안녕하세요. 세일보트 마루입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먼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왜 유튜브를 띄엄띄엄이지만 가끔씩 올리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 요트에 관심이 많은 요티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조금이나 더 같이 공부도 하면서 도움이 되고자 하는 건데요. 첫 번째로 공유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지금 현재 요트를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요트 관련된 그 직종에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사실 좋은 정보나 자료에 대해서 공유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현장에 가서 돈 주고 배우거나 아니면 직접 아는 지인을 통해서 배울 수 있지만 그러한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전파되지 않다 보니 요트가 더 활성화되지 않는 것 같아서 우선 전 좀 공유, 그런 좋은 자료나 노하우를 좀 공유하고 전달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제가 아는 공부하는 내용을 같이 전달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 공공서비스의 홍보 부족입니다. 제가 이전에 해적 관련된 그 발생 유형이나 현황 같은 거를 유튜브에 만들어서 올렸는데요. 사실 우리나라에도 좋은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공공서비스가 잘 홍보가 되지 않다 보니 그러한 좋은 정보를 잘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찾아보기 어렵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공서비스 중에 나와 있는 요트와 관련된 내용을 많이 확인해서 찾아보는 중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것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한글로 관련된 요트 책자가 별로 없습니다. 저도 요트에 관심이 많아서 관련된 책자를 많이 구비했는데 요트 각 구성 요소에 대한 용어나 아니면 아주 기본적인 자격증을 습득하기 위한 책자, 이런 기본적인 책자는 나와 있는데 사실 아마 제 유튜브를 보시는 많은 분들 중에 그런 생각 많으실 거예요. 장기적으로 크루징하고 싶다, 항해하고 싶다라는 분들 많으신데 거기에 관련된 한글 책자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윤태근 선장님이나 다른 분들이 글을 적긴 하셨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여행기라고 좀 볼 수 있고 실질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크루징을 할 때 필요한 노하우나 아니면 기술 같은 거를 아니면 또 준비물 이런 것을 좀 정리한 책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렇게 나온 한글로 된 책자가 없더라고요. 물론 외국 책자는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영어로 되어 있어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네 번째로 사실 여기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우리나라 바다를 이제 항해하실 거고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우리나라 바다인데 우리나라 바다에 대한 정보를 잘 몰라요. 동해하고 서해안의 차이, 남해안의 차이, 이러한 또 각 남해안에 어떤 섬이 있고 어떻게 어디에 어디로 항해하면 된다, 어디에 정박하면 된다, 이런 정보에 대한 것은 사실 개인 간의 노하우로 전달될 뿐 거기에 대해서 잘 확인돼 있고 또 확인하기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공공서비스 중에서 낚시나 특히 요트 낚시, 특히 요트 관점으로 많은 도움이 될 공공정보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제일 먼저 국립해양조사원 홈페이지를 방문합니다. 국립해양조사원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홈페이지 내 해양정보, 일반 간행물을 클릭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정보를 누구나 쉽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일반 간행물을 보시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요트 낚시 정보도나 전국 요트 일주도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이거를 누구나 쉽게 PDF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버전에 따라 틀리고 보시면 동해안, 남해안, 서해안에도 나와 있는 것도 있는데 본인이 관심 있으신 걸 다운받으시면 되고, 좀 더 쉽게 휴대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에 넣어서도 상시 볼 수 있게 휴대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 정보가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트 낚시 정보도입니다. 물론 요트도 관심 있고 낚시도 많이 관심 있으시겠지만 요트 낚시 정보도의 내용을 보면 첫 번째로 지역별로 각 섬들의 위치가 나와 있고요. 첫 번째로 지역은 인천광역시 및 경기도부터 전라남도, 남동부 및 경상남도까지의 지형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보면 그 지역에 따른 그 섬의 해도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대연평도라고 해서 인근 바다의 수심이나 해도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 연평도에 따른 낚시 포인트, 주로 어떤 낚시 방법으로 잡히는지, 그리고 수심은 어떤지, 구성은 어떤지 낚시 포인트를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갯바위 낚시할 수 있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건 선상 낚시 포인트나 갯바위 낚시 포인트처럼 어떤 것이 잡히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낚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자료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면 대중교통정보, 교통정보 어떻게 이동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기상 및 조류, 날씨는 어떻고 조류는 어떤지, 그 다음에 관련된 관공서 및 숙박정보, 낚시배 및 낚시용품점. 낚시랑 관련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다 인터넷으로 어디가 좋아요, 어디가 좋아요, 뭐가 나와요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 이렇게 공공서비스 정보가 나와 있어요. 네. 찾아보시면 본인이 가고자 하는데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형선 항만 안내도입니다. 소형선 항만 안내도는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으로 다 한 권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가 가져온 건 동해안인데요. 동해안 내용을 살펴보면 동해안에 있는 각종 어항들이 나와 있습니다. 지방어항, 쭉 보시면 있고, 그 다음에 레저항, 그 다음에 울릉도 및 독도에 있는 항, 그 다음에 부록으로 쭉 다양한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소형선 항만 안내도 보면 우리가 요트를 갈 때 어떠한 항이 있는지, 그리고 보통 항에서 낚시도 많이 하시잖아요. 낚시하시는 분들도 관심 있고, 요트 타시는 분들은 어느 항으로 들어가야지 하는 자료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세부 내용으로 살펴보면 그 항에 따른 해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 항을 중심으로 가고자 하는 항을 중심으로 그 주변의 수심이나 해도가 잘 나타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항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우측에서 제가 준 속초항은 동해안이고 강원도 속초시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위치, 항해 정보, 시설 현황, 보급 수리 가능한 부분, 그 다음에 교통정보, 이렇게 여러 가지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장 관심 깊게 보셔야 될 전국 요트 일주도입니다. 이것은 1판, 2판 해가지고 계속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나오는 거고요. 전국 요트 일주도는 동해안, 남해안, 서해안, 제주, 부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동해안은 요트를 일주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동해안에서 울릉도, 울릉도 독도 부근, 속초 마리나항, 이런 식으로 각 바다별로 어떻게 요트를 일주할 때 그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강릉 마리나항 부근입니다. 강릉항 주변으로 수심이나 해도가 잘 나타나 있고요. 해도가 잘 나타나 있고요. 동해항 부근에도 해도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실 물론 모바일 폰 앱으로 다양하게 해도를 쓰시는 분도 있으시지만 모든 직접적으로 다 가시기 어려울 때는 사실 이런 전국 요트 일주도 하나 받으셔가지고 천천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리 보시고 한번 가상으로 항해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우리 공공서비스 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